안녕하세요. 산타요녀입니다. 비가 와서 며칠, 아, 저번 주 주말은 제가 좀 쉬었습니다. 쉬었고 오늘, 아, 오늘은 날씨도 괜찮고 해서 산을 찾았어요. 아침에는 이쪽에 산행지에 도착하니까 날씨가 많이 춥더라고요. 이제는 잠바를 아침에는, 어, 입어야 될 그런 시절이네요. 자, 지금 저는 오늘도 산을 올라왔고요. 지금 본격적으로 탐색을 하는데, 자, 오늘 처음으로 짜잔! <laughs> 까치버섯이, 까치버섯을 만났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원래는 이쪽 산은 한 번도 제가 찾아오지 않은 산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지금 분위기가 어떨지 한번 둘러볼 겸 해서 왔는데, 사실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제 뭐 정상 부분만 보인다 그러고, 이쪽은 여기가 강원 북부다 보니까 정상 부분만 능이가 보이고 하발치 쪽은 아예 능이가 안 보인다고 해서 일단 지금 산속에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볼 겸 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요거 채취하고 본격적으로 오늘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치버섯은 칼로. 어우, 단단해. 네, 칼로 채취를 했습니다. 달팽이들도 많고 아직까지 버섯이 물기가 다 마르지를 않아가지고 약간 아직까지도 조금, 오늘 해가 반짝 뜨고 나면 내일쯤이면 아마 물기가 좀 많이 마를 것 같아요. 이렇게 채취하면서, 채취하시면서 옆에 이렇게 못 먹는 거 이런 것들은 놔두시면 나중에 좋아요. 포자도 날려주고. 그래서 까치버섯은 칼로 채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잘 챙겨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치버섯, 먹버섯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도 얘는 지금 다 자랐어요. 완전히 다 자랐고요. 음, 이쪽에는 벌써 녹았어요. 녹았고 얘도 지금 녹아내리기 직전.
얘들은 제가 가지고 갈게요. 아, 자, 여기서부터 능이가 나오는 포인트라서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쌀이버섯들도 많이 보여요. 이 쌀이버섯은 어, 쓴맛이 있는데 하루 정도 우려서 먹으면 식감이 좋아서 요거는 제가 챙겨갈 거예요. 아, 지금 챙기면 나중에 능이가 보이면 후회할 수도 있어요. 무거워서 버리지도 못하고. 그래도 일단 조금은 제가 챙겨가겠습니다. 아, 자, 저는 또 열심히 찾아볼게요. 와, 원래 이 버섯을 처음 보네요. 어, 지금 보시는 버섯은 땅속에서 지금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 버섯 제가 하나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네, 가디는 노란색이고 대는 흰색이고 어, 각과 대 사이에 약간 솜 같은 막질들이 있어요. 네, 이 버섯은 아, 노란 끈적버섯입니다. 노란 끈적버섯인데 이 버섯 식감도 상당히 좋고 정말 맛있는 버섯이에요. 노란 끈적버섯. 아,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챙겨서 갈게요. 노란 끈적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이쪽은 송이가 조금씩 나오는 자리라서 둘러보고 있었어요. 있었는데 어, 사람이 주말에 좀 많이 다녀갔네요. 발자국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근데 여기 다른 데는 까치버섯을 하는 적들이 보여요. 근데 여기 이거는 위쪽에서 안 보여요. 바위 밑에 있어가지고 상태가 <laughs> 바위 밑에 있어서 물기가 별로 없이 상태가 딱 좋아요. 요거는 제가 데려갈게요. 자, 저는 또 뿔뿔 하겠습니다. 능이도 없는데, 능이도 안 보이는데 까치버섯은 엄청나게 많네요. 이거라도 해서 배낭을 채워야지. <laughs> 한 자리에 엄청나게 많아요. 이 중에 작은 거 하나는 포서 날리라고 놔두고 나머지는 제가 채취를 하, 해서 가져갈게요.
칼로 깨끗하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채취를 하고, 그리고 채취를 했어요. 채취를 하고 요런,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그냥 포사 날리라고 남겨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 위에 작은 거 하나도 포사 날리라고 제가 남겨두고 갈게요. 요런 거 요렇게 남겨두시는 게 내년을 위해서 상당히 좋습니다. 너무 욕심부릴 필요 없어요. 아, 저는 또 뿔뿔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얘는 앞에 건 진짜 커요. 진짜 크고 까치버섯만 오늘 한 배낭을 하네. 한 배낭을. 저 뒤에도 아, 정말 많아요. 아, 이쪽 샘능선은 제가 한 번도 안 내려와 본 곳인데 어, 지도상에 소나무가 있어가지고 혹시나 하고 내려와 봤어요. 그랬더니 까치버섯이 엄청나게 많네요. 아, 얘는 제가 데려가도록 할게요.